항상 피곤한 중장년이라면 오늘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 혹시 채소 다듬으면서 이 부분들 그냥 무심코 버리고 계신가요? 알고 보면 뿌리보다 알맹이보다 더 좋은 진짜 보약을 버리고 계신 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쓰레기라고 생각했던 채소의 껍질이나 잎사귀에 사실은 노화와 질병을 막는 핵심 영양소가 가득 숨어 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보물은 양파 껍질입니다. 이 갈색 껍질에는 퀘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알맹이보다 무려 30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속 콜레스테롤을 청소하고 혈압을 안정시켜 심장병과 뇌졸중 예방에 최고입니다. 버리지 마시고 깨끗이 씻어서 육수 낼 때 함께 끓여보세요. 국물 맛이 깊어지는 것은 물론 공짜 보약을 드시는 겁니다. 두 번째 보물은 무청, 바로 무잎사귀입니다. 우리는 보통 하얀 무만 먹고 잎은 버리는데요. 사실 이 무청에는 뼈 건강에 필수인 칼슘과 비타민 K가 무보다 훨씬 풍부합니다. 또한 철분이 많아 빈혈 예방에 좋고 식이섬유는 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무청은 살짝 데쳐서 냉동 보관해 두셨다가 된장국이나 볶음 요리에 활용해 보세요. 구수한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채소의 껍질과 잎 절대 버리지 마세요. 자연이 준 최고의 영양제입니다. 오늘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